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3월 11일입니까? 그죠? 3월 11일 수요일이죠. 그죠? 제가 여기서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그 유튜브 그 밑에 하단부에 보면은 무료 체험 카톡방이 있습니다. 그 링크를 걸어놨거든요. 오늘도 제가 저 마크로젠 드렸잖아요. 상한가 같죠. 오늘 같은 창에서. 따라 하신 분들은 상한가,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기 와가지고 그것을 유료 방송하고 똑같이, 그죠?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 거는 진짜 그건 여러분들 욕심입니다. 제가 우리 회원님보다는 보다, 그죠? 비싸게 사도 오늘 저희들이 이 분봉을 보면은 마크로젠 같은 경우 오늘 제가 시가에서 3,800원까지 38,000원까지 공략해서, 그죠? 상한가 먹고 전량 먹고 다시 이제 공략할 때 여기 36,000원대 이렇게 공략할 때 제가 그 카톡방에 한 37,000원 정도 됐을 겁니다. 그 우리 회원님도 36,000원 하고, 그죠? 37,000원, 그죠? 그거 좀 비싸게 사야 될 거 아닙니까? 아침에는 주지도 못했고 굉장히 빨랐기 때문에. 그 상한가 먹었잖아요. 결국에 상한가. 그죠? 그래서 이제 지금 보면은 오늘 또 저희들이 SK 바이오랜드 그거는 좀 짧게 먹었어요. 짧게 이제 이건 이제 방송 이제 우리가 요렇게 들어간다 이러면은, 그죠? 무조건 들고 있는 게 아닙니다. 저희들은 분봉을 보고 하기 때문에 오늘 요것도 어떻게 들어갔냐면 요 들어가는 자리는 아주 좋았죠. 여기죠, 여기. 그죠? 요 라인에 들어갔거든. 파동이 들어갔는데 뭐 그리 세지를 않아 가지고 뭐 크게 먹진 않았지만 그냥 막 정리하고, 그죠? 그러니까 있는데 어쨌든 오늘 마크로젠이 아주 좋았다라는 거, 그죠? 시장은 지금 이렇게 밀리고 있죠, 그죠? 어제도 제가 현금화 말씀드렸죠, 그죠? 오늘도 아침에 빨간불 나왔을 때 현금화 하라 말씀드렸죠, 그죠? 현금화를 해서 이렇게 가는 종목을 해야 된다. 그럼 내일은 뭐가 가느냐? 내일은 지금 벌써 이제 시간에 메탄올 이거 상한가가 있잖아, 그죠? 한국알콜, 창해 뭐 이런 애들, 그죠? 내일 뭐 다 지금 벌써 다 찍혀 있잖아, 지금 보면. 오늘 얘도 지금 상잔량 뭐 20만 주 정도 쌓아놨고, 그죠? 이렇게 시장에서는 돌아가면서 그룹을 형성해서, 그죠? 지금 메탄올 같은 경우 그림 되게 좋잖아요, 지금 보면. 그렇죠, 그죠? 지금 마크로젠 같은 경우는 치료약으로 뭐 이렇게 해서 뭐, 그죠? 마크로젠 가고 있었고. 지금 보면은 마스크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보면은 이제 마스크를, 그죠? 이 웰크론 같은 경우도 제가 계속 얘기했지만은 제가 이날 충분히 수익을 짧게라도 나오는 수가 있었거든요. 그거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그리고 다음날 전략도 그죠? 충분히 말씀드려서 손실 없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웰크론은 제가 계속 그러잖아요. 이 웰크론은 이게 지금 파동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 주식이라는 거는 갈 자리가 있단 말이에요. 갈 자리에서 못 가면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되겠어요? 밀리지. 그렇지 않아, 그죠? 그래서 얘를 따닥따닥 붙어 있으니까 이거는 21선을 칼같이 지켜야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자꾸 이제 웰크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지금 보면은 마스크들도 웰크론 뭐 많습니다. 모나리자, 뭐 KM 뭐 많습니다. 그죠? 지금 모양이 더 똑같잖아요. 지금 보면은, 그죠? 근데 지금 이런 것들도 보면은 이 동양도 뭐 파동이 뭐 나온 게 뭐 있어요. 이 초상가 지금 뭐 이래 됐거든. 그죠? 이래 돼 있으면 뭐 이래 되겠죠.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움직이면, 그죠? 마스크도 아직 좀 살아있는 것 같고. 지금 보면은 오늘 또 보면은 YBM 내 뭐 교육주들 보세요. 이렇게 밀렸다가 또 이렇게 밀렸다가 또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시장이 하락하면서 계속 코로나 관련한 애들이 많이 움직인다고요. 지금 보면. 오늘 보면 GH 신소재도 죽기 전에 이렇다고 죽은 게 아닙니다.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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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가 또 팍 그림 그리면은 이와 관련성 있는 애들 움직일 수 있거든요. 지금 보면 여러분들 뭐 이거 그죠? 완전 차트 완전 뭐 이거 뭐 밥맛이잖아요. 그 지금 제가 이런 차트들 많이 말씀드렸죠. 대성엘텍 같은 이런 애들도 보면은 지난번에 보면 그죠? 이거 보세요. 완전 차트 밥맛이잖아. 그죠? 이렇게. 그죠? 그죠? 이래도 뭐 이런 상한가 한번 치주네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차트들 보면은 이 차트 꼬라지 한번 보세요. 이 정상인 거. 그리고 이래 있다가 또 어느 날 갑자기 팍 땡기면 가는 거고. 그러니까 이 지금 코로나 관련한 이런 애들은 뭐 예측을 못 해요. 지가 가고 싶으면 가는 거죠. 이 보세요. 뭐 금값. 얘도 보세요. 얘는 지금 이제 금값, 그죠? 금값이 이제 오르면, 그죠? 가는 거잖아. 지금 시장이 안 좋으니까. 얘도 한번 봐봐요. 상한가 쳤다가 쫙 다 뺐다가 이랬다가, 그죠? 요즘 이게 트렌드 같아요. 이거 보세요. 이래 돼 있어. 다음날 또 어떻게 했죠? 더 밀었어. 그래서 이래갖고 이렇게 땡기고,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차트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이제 수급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지금 일단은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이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되는 이런 쪽은 전부 다. 오늘 또 이제 또 미국 시장이 또 이제 빠지면 이거는 이제 그죠? 지금 제가 어디서부터 현금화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까? 그죠? 여기서부터 했잖아요. 여기서부터 현금 이날도 안 늦었거든요. 이래갖고 한 번 더 빼버리면 이게 되게 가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제 관심창에 있는 이와 같은 종목들은 보면은 그다지 그죠? 나쁘지 않아요. 지금 관심창에 있는 애들은 다 그죠? 다 그냥 잘 간다고 지금 보면. 그래서 이제 좀 종목은 한정돼 있지만은 종목을 좀 압축해야 되고 그 뭘 많이 가지고 계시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내일은 이제 이게 시간에 이제 이런 쪽으로 가 있으니까 메탄올, 그죠? 한국 알코올 뭐 이런 쪽으로 그죠? 돼 있으니까 참고해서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 유튜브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